이곳은 수봉산 아래 위치한 인천 용정초등학교입니다. 6학년 교실인데요. 뭔가 준비가 한창이네요. 오늘 무슨 특별한 행사가 있나 봅니다.
오늘 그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연탄을 배달해주는 봉사를 갈 거잖아요. 네. 그치? 그분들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여러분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같이 함께 합시다.
학생들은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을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설레요.
힘들 것 같아도 뭐 해야죠.
저도 열심히 해서 이렇게 따뜻하게 사실 수 있게 도움을 최대한 드리고 싶어요.
드디어 연탄 배달을 위해 연탄이 있는 곳으로 출발합니다.
민간 학이 같이 어우러져서 할 수 있는 사업을 이제 계획해서 이제 제출해서 저희가 선정이 돼서 교육청 예산을 받게 됐거든요. 간하고 민하고 저희 학교가 같이 하는 거에서 이제 아이들이 같이 할 수 있는 걸 생각하다가 이 연탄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연탄은 학교 근처 이웃분들께 전달할 예정인데요. 전달할 연탄이 있는 곳에 모두 모였습니다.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이 이제 연탄 봉사를 해주러 오셨는데 어르신들이 겨울을 따뜻하게 잘 날 것 같아요. 여러분 고마워요.
동장님이 나오셔서 격려해 주셨습니다. 드디어 연탄을 하나씩 들고 배달을 시작합니다.
무거워.
생각보다 연탄이 무거운가 봅니다.
뭐야? 무거워요.
무거워요. 화이팅!
애들 너무 빠르. 봉사활동이니까 열심히 해야죠.
예.
학생들뿐만 아니라 학부모, 교직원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네, 엄마들이 애들이랑 같이 앞치마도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체험해 주니까 뜻깊고 너무 좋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 시작하던 때와는 달리 학생들의 발걸음이 느려지고 연탄을 든 팔도 아래로 처지고 있네요.
팔목이 이제 나갈 것 같아요. 오, 그랬어? 화이팅!
저런 팔이 많이 아픈가 보네요. 힘들어도 참고 모두가 열심히 참여한 덕분에 연탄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한 장! 누구야? 마지막 한 장! 야, 축하해.
자, 마지막! 수고했어요. 와, 끝났다!
드디어 마지막 연탄이 배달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학생들 수고하고 경기도 좋지 않은데 후원해줘서 고마운 거죠.
연탄이 묻은 작은 물품을 벗으면서 행사를 마무리하는데요. 참여한 소감은 어떨까요?
힘들었지만 그래도 뿌듯했어요.
생각보다 연탄이 가벼웠는데 재밌었어요.
학부모님들이랑 학생들이 우리 지역사회에다 어떠한 봉사활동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학생들이 요즘은 또 연탄이라는 걸 잘 모를 수도 있고 그래서 연탄이 어떤 건지도 알고 또 학생들에게 좋은 인성교육을 시키고자 학부모님들하고 우리 6학년 선생님들이 같이 계획을 세워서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해서 봉사활동을 하게 된 게 정말 잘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올겨울은 더 따뜻하게 아주 잘 지내겠습니다.
보람된 일을 해서일까요? 돌아가는 학생들의 모습이 밝고 활기차네요.
이 경험이 나중에 여러 사람들한테 봉사할 수 있는 힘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너무 고생했고 다 같이 너무 잘했다는 자랑스러움의 의미로 박수 한번 치고 마무리할까요? 네. 자, 고생했어요.
잘못 들었을 때 힘들은 좀 아팠지만 그래도 그분들을 돕는다는 생각에 조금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나눌 땐 힘들지만 그래도 재밌고 뿌듯했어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아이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나눔의 기쁨을 저희가 알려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용정초 사랑의 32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저희 6학년 전 학생들이 32명이에요. 그래서 한 명당 1도 1도라고 생각하고 32도라고 한 거예요.